동동동 대문을 열어라. 동동동 대문을 열어라. 열두 시가 되면 문이 닫힌다. 동동동 대문을 열어라. 동동동 대문을 열어라. 열두 시가 되면은 문이 닫힌다.
이거 봐.
잡았어? 에헤이.
알았어.
어, 이거 영상 찍었어야 되는데, 그치?
응. 이런 거 많다니까. 이런 거 엄청 잡았다니까 아까?
야, 하나 찍자.
응? 어.
근데 너무 작아.
자, 안녕하세요. 여기는 어, 샛별, 샛별 해수욕장에서 네, 해루질 체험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밤 열 시고요. 네, 어머니 채집단 둘이서 네, 저기 예, 김춘선 대장님의 진, 팀장님의 진두지하에 저희도 구경하러 왔고요.
가보자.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 뭘 잡는지는 모르겠지만. 네.
봐봐. 보여줘. 어, 불빛 좀, 불빛 좀 치워봐.
불가사리.
뭐야?
이거 이거 이 소라. 소라야 뭐야 이거 뭐 있어.
조개?
어 조개 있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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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 조그만 거는 뭐.
어. 플레이.
와, 굴다.
어, 어디?
어, 이거 봐.
아, 이런 게 굴이야?
응. 대박. 살았어, 살았어.
아, 대박. 대박 사건.
순선이 뭐 잡았어? 응?
굴, 굴.
어, 대박.
봐봐, 개 보여줘, 봐봐. 굴이야? 보여줘봐.
죽은 걸 수도 있어. 아니야, 없다. 없, 없는.
어, 없어?
벌어진 애야. 아니야.
굴?
아니야.
오!
아니야. 벌어졌어. 없는 애야.
어, 개다.
걔는 뭐, 많아, 흔해.
은혜?
흔하더라, 이런 거.
칠 개네, 칠 개.
지역이 아니야.
어? 쟤는 안 잡아?
안 잡아.
왜?
잡을까?
아니, 아니.
봐봐,
응?
이게 많아.
음, 귀엽네.
바다 생명들. 우와,
우와.
엄청 많지. 쬐끄만 것들. 실 장난감 되겠네.
탕이.
응. 두 개밖에 없어.
걔는 많다, 진짜.
응.
오케이?
이건 잡지 마?
응?
이런 애 잡지 마?
아이고.
고도?
고동? 뭐, 개는 많다.
얘다, 조개, 조개.
응? 오, 크다.
대박이지? 이런 애 나온다니까, 이렇게.
어. 크다, 저게.
엄청 큰 애 나왔네.
있지?
들었어, 들었어.
오, 큰 거다.
너, 아니, 춥대? 신랑도 손 시렵대.
오케이.
이렇게 파다 보면 바지락도 나오더라니까.
어, 어, 이거 뭐야.
아니, 지금은 안 보여.
저게? 고동이야, 이거 다?
응? 이런 거 조그만 애들. 동그란 애들.
걔도, 걔는 엄청 많네.
여보, 이거 왜 새로운 아이템 안 가져갔어?
응, 응. 집일까봐.
어, 엄청 잡았네.